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월부터 김영편입 대전캠퍼스 의약대 독학센터에서 약대를 준비하고 있는 이종학이라고 합니다.
약대 편입을 지금 준비한다 그랬는데 약대를 준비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우선 저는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약국에서 한 6개월 정도 일을 했었는데 그때 일을 하면서 약국에서 하는 일들이 저의 적성에 잘 맞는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약대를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희망하는 학교는 어디가 있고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저는 GPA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정량대학으로 최대한 지원 예정이고 그중에 이제 뭐 제일 희망하는 학교는 충남대학교입니다. 뭐 일단 희망하는 이유는 제가 집이 대전이다 보니까 통학할 수 있는 이제 학교를 우선적으로 좀 선호하게 <laughs> 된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지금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제가 알기로는 약대 편입 준비는 생물화학을 공부해야 되는 거 알고 있는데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저는 생물을 주중에 3일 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이틀을 화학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생물이 커버해야 되는 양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생물에 초점을 맞춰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에 화학 문제를 시간을 좀 재면서 풀어보는 연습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그 의약대 분들은 사실 그 토익 공인영어 점수도 무시 못하잖아요. 혹시 공인영어 점수 지금 혹시 준비하고 있나요?
예, 맞습니다. 아, 네. 저는 일단은 3월부터 4월 때까지 토익 학원을 다니면서 토익을 좀 공부를 했었고 그래서 시험을 한번 응시를 한 상태입니다. 아직 제가 목표하는 점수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목표하는 점수가 나올 때까지 이제 시험을 응시할 예정이고 한 달에 한 번 주기로 이제 시험을 응시할 예정인데 그래서 시험 응시하는 주, 그 주 중에 이제 1시간 정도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좀 시험을 준비하고 그렇게 하는 식으로 준비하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저희 그 대전에서 있는 독학센터는 인강으로 이제 공부를 하고 있으신데 인강 어떤 교수님 거 듣고 계실까요?
네,
선택한 이유도 혹시 있을까요?
아, 네. 일단 저는 생물은 이동윤 교수님 거를 듣고 있고 그리고 화학은 윤기세 교수님 거를 듣고 있습니다. <laughs> 딱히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저는 편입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좀 대중적인 선택을 따라가는 게 안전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수강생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학원의 직원 선생님들의 추천을 받아서 생물은 이동윤 교수님을 선택하게 되었고, 화학은 윤기세 <laughs> 교수님께서 아무래도 제일 유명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윤기세 교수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독학센터에서는 혹시 어떻게 관리를 받고 계실까요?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원장님과 원할 때 학습 관련해서 이제 뭐 방향이나 아니면 고민에 대해서 원할 때 저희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학습 방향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그런 거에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 단위로 위클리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걸 통해서 이제 저희가 나간 진도에 대해서 얼마나 저희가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교님, 그 합격생 출신의 조교님들이 계시는데, 이제 조교님들께서 뭔가 저희가 학습 관련해서 고민이 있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공부하다가 모르는 것이 있을 때 이제 피드백을 해주고, 그리고 뭔가 학습 관련 고민이 있을 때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면서 저희가 멘탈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대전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의약대 독학센터를 위해서 이제 리모델링으로 강의실 하나를 바꿨는데 혹시 공부하는 환경은 어떠실까요?
아, 네. 일단 전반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만족스럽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수험생에게 있어서 앉아있는 시간이 되게 긴 거는 정말 다들 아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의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껴지는데, 이제 의자가 굉장히 편안해서 오래 앉아 있어도 좀 무리가 덜 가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강의실 안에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각 좌석마다. 이제 그 가림막이 있음으로써 이제 주변 시야를 좀 차단해줘서 그래서 공부하는 것에 더 몰입할 수 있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관리받는 것 중에 그 충남대 약대 합격생 조교분들이 함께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들과 함께 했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저의 개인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제가 약대를 지금 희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약대 합격생 조교분들을 보면서 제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은 조교님들께서도 저희와 똑같이 수험 생활을 경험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에게 이제 저희의 그런 뭔가 이제 고민들이나 학습 관련 고민 아니면은 그냥 <laughs> 멘탈 관리에 있어서 이제 좀 더 조언을 잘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미 수험 생활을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에게 좀 더 공감을 잘 해주면서도 그런과 동시에 이제 현실적인 조언을 이제 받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까 그 혹시 하시면서 그 질의응답도 하는 걸 제가 많이 봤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질의응답 하시게 되면 보통 어떤 질문을 많이 하셨던 것 같나요?
일단은 저는 좀 과목에 애초에 no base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강의를 듣다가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은 이제 조교님께 가가지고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그거를 좀 물어보면서 <laughs> 그런 의문점들을 좀 해결하고 했습니다. 이제 뭐 Q&A 게시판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이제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는 게 아무래도 학습함에 있어서 훨씬 더 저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교님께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여쭤봤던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을 하고 답변 들어서 좀 이해가 됐던 것 중에 기억 남는 게 혹시 있을까요?
아, 기억나는 거라. 일단 화학에서 예시를 들자면은 이제 그 한계 반응물이라는 이제 개념이 있는데 그게 이제 <laughs> 처음에는 제가 한계 반응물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학 반응식에서 한계 반응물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도 알지 못했고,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 때마다 아니 이거 한계 반응물 도대체 어떻게 찾는 거야 이러면서 그렇게 멘탈 붕괴가 좀 되고 있었는데 그런 와중에 이제 조교님께 가서 질문을 구하니까 이제 한계 반응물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서 그러면서 이제 자신은 다 소모되고 그러면서 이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반응물이다. 그렇게 설명해 주시면서 이제 그 계수하고 몰수의 관계를 통해서 이제 한계 반응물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주셨고, 그걸 통해서 이제 한계 반응물을 찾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